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입니다. 자, 오늘은 콤프레셔를 수리를 할 건데요. 무엇을 수리를 할 거냐고 하면 이 자동 스위치를 교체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계양과 같은 거 2.5마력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해도 되는데 2.5마력 이상 3.5나 4.5나 <clears throat> 지금 그런 걸 바꿀 때 어떻게 하는지 질문 사항도 있었고 해서 영상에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자동 스위치를 교환하는 이유는 일단 에어가 요 밑으로 지금 새고 있습니다. 새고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자동 스위치를 교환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체크 밸브도 점검을 하고 전체적으로 일단은 자동 스위치를 교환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조치 요령을 다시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지금 요런 구조의 콤프레셔는 모터를 탈거를 해야 됩니다. 모터를 탈거를 하고 게이지를 탈거를 해야 요 자동 스위치가 돌아갑니다. 자, 먼저 그러면 이 모터를 한번 탈거를 해 보겠습니다. 모터 탈거는 대체적으로 12mm로 되어 있습니다. 상태는 꽤 오랫동안 좀 쓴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모터는 볼트 4개로 조여져 있죠. 밑쪽 부분에. 자, 일단은 요 카바도 탈거를 해야 됩니다. 네, 일단은 전체적으로 다 탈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자, 볼트 끌었고요. 오늘 카바도 탈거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바는 탈거를 했고요. 나머지 부분, 한쪽 부분도 이렇게 해서 움직이면 모터가 움직였죠. 자, 이 다음에, 자, 그런 다음에 자동 게이지, 압력 게이지를 탈거를 해야 됩니다. 자, 압력 게이지를 탈거를 하고요.
자, 압력 게이지 탈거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자동 스위치를 열어야 되겠죠? 자동 스위치를 뚜껑을 연 다음에 선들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롱노즈가 몽키 선을 전원선, 그 다음에 그 전에 더 돌리기 전에 여기 보시면 체크 밸브 쪽에서 나오는 라인이 하나 있죠. 요 라인을, 요 밑쪽 부분, 요 라인을 일단 먼저 끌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거의 대체적으로 보면 동관으로 돼 있죠. 동관으로 돼 있고 휘팅 호스로 돼 있는 부분도 있고, 뭐 대략적으로 그 두 가지로 돼 있는데요. 이 부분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자동 스위치의 나사산이 피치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이따가 조립하면서 설명을 해 드리겠지만 이쪽 부분에서 샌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때 조치 요령도 제가 잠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휘팅 호스로 되어 있네요. 휘팅 호스로 되어 있습니다. 끌었고요. 이제 자동 스위치를 탈거를 해야 되겠죠. 자동 스위치 라인. 자동 스위치 라인도 탈거를 했습니다. 요게 이제 모터에서 나온 선. 자, 요렇게 해야만이 이렇게 돌아가죠. 요렇게 해서 자, 탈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탈거를 하려면 모터를 일단은 이동을 시켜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게이지를 끄는 다음에 그래야 이 자동 스위치가 돌아갑니다. 자동 스위치.
자, 신품 자동 스위치인데요. 자, 신품 자동 스위치도 마찬가지로 생긴 건 똑같이 생겼죠. 근데 요 부분, 요 체크에서 나오는 부분, 요 부분은 그냥 끌으셔서 제가 아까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죠. 그냥 써도 무방은 합니다. 하지만 이쪽에서 조립을 하셨을 때 샌다 라고 가정을 하면 요렇게 요 부분이 들어 있습니다. 요 부분이. 요 부분을 예를 들어서 동으로 돼 있을 때, 동관으로 돼 있을 때는 동관 끝부분을 살짝 자르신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 두 개로 돼 있죠. 동관 끝부분을 자르신 다음에 요걸 끼운 다음에 너트로 조이시면 새지가 않습니다. 물론 휘팅 호스도 마찬가지고요. 휘팅 호스도 보시면 이렇게 요 부분이 지금 삽입이 돼 있죠. 이렇게 요 부분이 삽입이 돼 있는데, 요 부분도 샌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요 부분을 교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시죠? 하지만 지금은 뭐 별다르게 이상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교환을 하지 않고 그냥 쓰셔도 무방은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록타이트 본드를 한번 발라주시고, 자, 요 부분이 이제 록타이트 본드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우리 테프론 테이프로 감으셔도 됩니다. 자, 저는 있으니까 요걸로 대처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 자, 이게 어느 정도 돌아갔을 때 주먹 드라이버가 있으면 뭐 고정한 다음에 선들을 조립을 하셔도 되는데요. 없을 경우에는, 주먹 드라이버가 없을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이 상태로 고정이 된다고 가정을 하면, 없을 경우에는 드라이브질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이렇게 굉장히 힘들 때는 반 바퀴 정도 돌리셨다가 먼저 선을 먼저 끼워서 조립을 하신 다음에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해가 가셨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먹 드라이버가 있으니까 아예 고정을 시킨 다음에 선들을 조립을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고정을 시켜 놓고 조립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좌측 우측이 있는데 이 선들은 뭐 예를 들어서 이쪽에 조립을 하고 이쪽에 조립을 하든 반대로 이렇게 조립을 하든 관계는 없습니다. 뭐 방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방향성은 없습니다. 그냥 연결만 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선을 한번 연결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선을 한번 연결을 해 보고요. 자, 선을 연결을 한번 해보고, 선이 상하가 바뀌어도 되고요. 좌우가 바뀌어도 됩니다. 방향성은 없습니다. 이거는 빼실 때 크게 신경 안 쓰시고 그냥 빼시면 됩니다. 자, 지금처럼 모터선에서는 이 어스, 항상 이 녹색이 어스죠. 녹색이 항상 어스입니다. 이 어스는 굳이 꼭 연결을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관공서나 이런 데에서는 이걸 꼭 원하기 때문에 꼭 꽂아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어스는 물론 어스가 해주면 좋겠죠. 하지만 이 어스가 정말로 100% 되려면 전체적으로 다 어스가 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어스 부분은 해주면 좋지만 없으면 안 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게 이제 전원선 두 개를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전원선까지 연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체크에서 나오는 부분, 체크 밸브에서 나오는 부분을 지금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환은 하지 않고 그냥 조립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체크 부분까지 교환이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또 이제 지금은 이제 게이지 부분을 조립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 나사 고정 볼트 록타이트 본드가 없으신 분들은 우리 테프론 테이프로 감으시면 됩니다. 테프론 테이프로 감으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모터를 다시 고정을 해주면 되겠죠. 모터는 거의 이제 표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었다라는 것이 표가 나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모타를 뺄 때 이 한쪽 부분은 아예 이 모터를 살짝만 움직일 수 있게끔만 풀어준 다음에 아예 풀어지를 않습니다. 한쪽 약간 수리하는데 약간 불편함이 있더라도 저는 그런 식으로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한 4개를 다 탈거를 하지 않고 3개만 볼트를 뺀 다음에 한쪽은 살짝만 풀어주면 이게 모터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은 불편한 점은 있죠. 그러니까 이거 수리하시는 분들 손이 약간 굵지 않고 긴 분들이 훨씬 유리한 것 같아요. 짧고 굵은 사람들은 조금 불리한 것 같습니다. 이 손가락이 짧고 굵은 사람들은 이 수리할 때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조금 더 불리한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고정이 됐고요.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다 됐고요. 수리가 다 됐고, 일단은 한번 돌려봐야 되겠죠? 일단 벨트를 건 다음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코드선. 자, 코드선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새는지 안 새는지.
자, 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뭐 새는 것도 없고 이렇게 하면 수리가 끝이 났네요. 자, 제 영상 참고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자가 수리하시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